그 오스트리아 빈에서 태어났죠. 오스트리아 빈에서 태어났는데 오스트리아 빈에 누가 살고 있었죠, 당시에? 네, 프로이트. 근데 엇나갔어요. 빈에 살고 있을 때는 프로이트 글을 아직 접하지 않았고, 그래서 나중에 클라인이 안타까워해요. 아, 그때 좀만 빨리 알았더라면 내가 가서 분석도 받고 뭐도 하고 그랬을 텐데. 그래서 이제 빈에서 그 유태인 부모 사형제 중에서 막내로 태어났고, 그 형제들이 많이 죽었죠. 언니는 클라인이 이제 4살 때, 그리고 오빠는 20살 때 죽었죠. 특히 그 오빠하고는 굉장히 친밀한 관계였다라는 그 내용이 이제 남아있고, 그리고 이 언니나 오빠나 어쨌든 둘 다 본인들이 죽을 거라는 거를 알고 있었고, 그래서 아무튼 네, 그 클라인의 그 생애에 보면은 아, 그래서 애도에 대해서 쓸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부분이 상실이 너무 많아요. 가까운 가족 관계 안에서 갑작스러운 그런 상실들이 너무 많아서 우울증에 안 걸리면 이상한 상황이에요. 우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았고, 그래서 이 인간 내면에 있는 이런 우울에 대해서 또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한 거는 본인의 뭐 단순한 연구 관심이라기보다는 본인의 삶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거를 다룰 수밖에 없지 않았나, 좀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21살 때 원래 클라인은 이제 의사가 되고 싶어 했거든요. 굉장히 머리가 좋았고 뭐 공부를 잘했고, 그런데 오빠의 친구가 와 결혼을 하게 되죠. 결혼을 하게 되는데 이제 직업상 그 클라인의 이제 이 남편이 될 사람이 직업상 여기저기를 이제 옮겨 다녀야 되는 그런 직업이었기 때문에 의사의 꿈을 일단 접습니다. 나중에 굉장히 후회를 해요, 이거에 대해서. 왜냐면은 정신분석가가 되고 나니까 주위 다 의사잖아요. 본인 빼고 다 의사인데 자기도 의사가 될 수 있었는데 뭐 공부를 못해서 뭐 어디가 모자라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빨리 결혼을 하고 남편 따라가느라 이 공부를 못했던 게 어떻게 보면 평생의 좀 한이죠. 그런 점에서 확실히 그 이런 위대한 성취를 이룬 사람들한테는 나름의 소위 어떤 콤플렉스가 될 만한 그런 요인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모든 게 완벽하면은 사람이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그런 동기가 뭐 생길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무언가가 부족할 때 그거를 채우려고 인간은 더 노력을 하는 그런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클라인한테는 아마도 이런 학력에 대한 그런 모자란 부분이 더더욱 클라인을 스스로를 발전시킬 수 있는 하나의 원동력이 아니었을까? 네, 그래서 엠마뉴엘은 류마티스성 심장질환을 앓았고 시도니처럼 자신의 죽음이 임박해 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한 번은 멜라니에게 자신의 운명의 신이 자신으로부터 빼앗아갈 날들만큼의 행복한 나날들을 그녀에게 주었으면 좋겠다고 편지를 썼다. 그는 멜라니의 재능을 굳게 믿고 있었으며 그녀에게 멋진 미래가 있을 거라고 예언했다. 그녀도 그를 매우 존경했다. 그가 갑자기 죽었을 때 외국에서 결혼해 슬로바키아에 살고 있던 멜라니는 임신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비엔나로 돌아와 그의 시와 수필들을 출판하는 일에 전념했다. 하지만 그 계획은 출판하기로 약속한 출판사가 도산했고 후에 전쟁이 발발했기 때문에 성공하지 못했다. 이 두 형제의 죽음, 특히 엠마누엘의 죽음은 멜라니 클라인의 성격의 한 부분으로 지속되었던 우울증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다. 그 둘은 그녀의 지적 흥미를 자극했고 발전과 성취를 추구하는 것에 대해 거의 의무적인 감정을 갖도록 했다. 이게 참 그 오빠의 그런 뭐 유언 비슷한 말이 한편으로는 제 생각에는 그 클라인에게 축복이기도 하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참 저주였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왜냐하면은 운명의 신이 뺏어간 날들만큼 행복한 나날들을 너에게 줬으면 좋겠다.
뭐 바꿔 얘기하면은 그 내가 못 산 만큼 너는 잘 살아야 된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클라인이 왜 그렇게 끝까지 열심히였는지, 왜냐하면은 클라인은 대신 그만큼 잘 살아줘야 될 그런 목숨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한두 개가 아니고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게 참 그 삶의 무게가 굉장히 이거는 보통의 무게가 아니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